네, 오늘도 트럼프 대통령 덕분에 예, 휴일 근무가 아주 바빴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또 엄포를 놨어요. 이번엔 사법부입니다. 사법 쿠데타라고 이미 공격을 했는데, 어, 대법원은 사실 대법원 우위인데, 그 보수 우위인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아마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. 중대 그 원칙이라고 항상 중요한 그 국가의 어떤 결정을 내릴 때, 행정명령을 내릴 때 반드시 그 행정부는 입법부에 허가를 지켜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입법부에서 동의를 해야지, 그래야 실제로 그걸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바이든 행정부 때 뭐 친환경 에너지 관련한 그런 법률들이 그 원칙에 따라서 일단 그냥 무시하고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문제가 돼가지고 다 대법원에서 제동이 걸린 게 그런 이유였거든요. 근데 이제 사법부는 공평해야 되니까 트럼프 행정부의 이 관세 같은 경우에 또 뭐 너무나 많은 또 이해관계자들한테 영향을 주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중대, 중대사 원칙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될지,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이제 대법원에서 어떻게 판결을 할지 보고 있는데, 일단은 상호관세는 효력이 중단됐다가 다시 이제 그 중단시킨 판결이 또 일단 효력이 중지됐어요. 복잡하죠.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제 불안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지금 으름장을 놓은 거고, 어, 지금 세 가지 지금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뭐 삼백일 조에서 뭐 삼백삼십사 조 뭐 등등해서 세 가지 이제 법안을 갖고 일단 계속 관세를 품목별로 하겠다는 입장이고요. 뭐 국가별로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사례 같은 경우는 어, 뭐 오십 퍼센트까지 이제 관세를 매길 수 있는데, 그게 또 그 법을 이용해서 아직까지 시행한 적이 없었어요. 지금까지 뭐 자유무역을 주로 미국이 해오다 보니까 이런 법률을 옛날에 만들어 놓고도 시행하지 않은 게 꽤 많았거든요. 사실 뭐 아이이이피에이 국가경제 비상 그, 아, 경제권한법 같은 경우도 관세에다가 이걸 매긴 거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카드를 만지작 대면서 이제 사법부를 압박하면서 관세는 어쨌든 트럼프 이 기의 어떤 시그니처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했습니다. 아, 관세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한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.